이론적으로는 충분히 가능해 보이는데 이게 현실에서도 실현이 될까요?
해봐야죠. 해보지도 않고 무조건 된다고 하면 그건 사기꾼이죠.
전체 구도는 괜찮은데 이빨 빠진 부분이 몇 군데 보이네요.
그건 다른 전문가분들이 메꾸셔야죠.
그래. 잠깐만. 응, 말해. 응. 성향은 어때? 오케이, 알았어. 쉽진 않겠네요. 욕망보단 의미로 사는 타입인 것 같은데.
그건 욕망과 의미가 분리됐을 때 이야기죠.
지금 드린 건 어렵지 않은데 말씀하신 모델 관련한 부분은 후배들이 좀 불편해할 부분이라서.
본인들 치부다?
그렇죠?
법무팀장님,
예.
불편해도 잘 나가는 선배는 깍듯하게 모시고 못 나가는 선배는 편안하게 무시하는 행위. 그런 걸 사회생활이라고 하지 않나요? 특히나 법무팀장님 후배들이 그런 종류의 사회생활 우리나라에서 제일 잘하는 사람들이고.
일을 참 여장부처럼 하시네.
여장부처럼이 아니라 그냥 나처럼 하는 겁니다.
불편해도 힘 있는 선배. 알겠습니다. 바로 확인해서 리스트 보내드리죠.
최대한 순박한 외모로 찾아주세요.
그게 유리하겠네요.
아, 그리고 지금 저랑 나눈 이야기는 다른 분들에겐 비밀로 해주세요.
이유는요?
미리 알면 자기 성과로 포장하지 않겠어요? 특히나 회장님 바로 옆에 계신 분이.
그러네요.
10분밖에 못 드리는데 제 시간을 25분이나 뺏으셨네요.
잘 돼? 아직 방향도 못 잡았다면서.
그러게요. 영 잘 안 되네요. 벌써 제작 들어갔다며?
남이사?
좋으시겠네요. 부럽다. 전 아직 방향도 못 잡아서. 그럼 이만.
어. 본사 법무팀장을?
많이 먹어서 기분 좋아.
아니 너무 너네 지금 너무 up됐어 지금.
잠 좀 잤다고 생기들 넘치네?
잠이 아니라 희망이 생겨서 그렇죠.
무슨 메시지 전달해야 하나 갑갑해 죽을 뻔했는데.
저희 CD 달아주신 거 후회 안 하게 해드릴게요.
저번에 내가 한 말은
말씀하신 분들 정리해서 메일 보냈습니다.
좋네요.
대행사 최상무란 분 만나기로 했는데
비서실장이 그러라고 하던가요?
어떻게 알고선
새랑 쥐 많기도 하네요.
어쩐지 찝찝하더라니.
어디야?
지금 가는 중.
뭐라고 할까요?
저랑 한 말 빼고선 뭐든지요. 끊습니다. 지금 메일 보냈으니까 이 사람 인터뷰 영상 따와.
알겠습니다.
최대한 신파로.
영상 못지않게 BGM도 중요할 것 같은데.
전 국민이 알만한 팝으로 해. PT 날까지 가능하겠어?
가능하게 만들어야죠. 무슨 일이 있어도.
너희는 인쇄 담당해. 카피는 딱 한 줄만 가고.
어떻게요?
법은 완벽하지 않습니다.
근데 이 카피 의미가...
그게 우원기업 PR이랑 무슨 관계가 있냐는 거지?
이건 시민단체들이 내놓을 것 같은 메시지인데?
그거야. 시민단체가 할 것 같은. 사기업의 메시지가 아니라 공적 기관의 메시지 같이 만들어. 일상에서 사람들 눈에 확 들어올 수 있게.
아, 일상의 환경을 매체로 사용해서 주목도를 높이는 쪽으로 가란 말씀이시죠?
SNS를 퍼날라서 최대한 버즈가 될 수 있을 만한 방법. 그것만 신경 써.
장우야, 이런 건 어때? 그 완벽하지 않다는 이미지를 주는 공간이나 오브제를 매체로 활용해서 카피만 붙이는 거.
아, 고장난 곳이면 어떨까요? 수리가 필요한 것들.
아, 부실해 보이는 것들?
네, 예를 들면 금간벽이나 수리 중인 지하철 에스컬레이터. 또
그러니까 법원 앞에 고장난 차 한 대 세워놓고 그냥 카피로 wrapping하면? 찾아볼게.
찾으면 실시간으로 보내주세요. 바로 압수할게요.
법무팀장 만났다고 해서 뭐 대단한 거 한 줄 알았더니.
누구요?
아니야. 아휴, 너는 고아인을 몰라도 너무 모르는 거 아니야?
네?
이건 고아인이 제일 싫어하는 기획서야. 길고 지루한 거. 뭐 트렌드가 어떠느니 저쩌느니 많은.
저도.
하긴 방향성에 후지면은 기획서가 이렇게밖에 안 나오지. 고생해.
길고 지루하게 쓰라고.
요즘 트렌드가 어쩌니 저쩌니 하면서 도표 들어가고 하는 그런 기획서 말씀하시는 거세요?
응, 그런 거.
저 상무님 짧고 임팩트 있는 기획서 좋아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응, 보통은. 근데 지금은 내가 싫어하는 기획서 스타일이 맞아. 써. 길고 지루하게. 한 100페이지쯤? 알지?
생각이 다 있으시겠지.
시작하겠습니다. 23년 전 그날 기억은 나세요?
기억만 날까요?
넌 자그마한 몸짓 little bird 사막 속 깊이 여린 꽃처럼 넌 피어나듯이 그 기나긴 잠을 깨어나 마주한 건 푸른 sky that's looking at you.
좀 더 올리.
Tell me everything 네 모든 이야기 들 깨어나와 닫혀있던 문을 열어 한 걸음을 내딛고 두 팔을 굴러 뛰어들어 세상 속으로.
여기 위치는 괜찮은데 굵기를 조금 굵게.
Now I enter whole new world, flying into another sky. Nothing
네, 상무님.
기획서는?
아, 오타 체크하고 있어요. 확인해 보시겠어요?
괜찮아. 애들은?
다 됐습니다. 메일로 보낼까요?
그래.
은정 CD님, 상무님한테 메일로.
네!
이거 이렇게 필살게요. 아직 하늘은 너무 멀기만 해. Tell me everything 네 꿈의 이야기. 수 없는 낙하 반복 끝에 펼쳐져갈 장면들을 그리고.
네, 편집 끝냈습니다. 근데 이거 시간만 좀 더 있으면 디테일 제대로 잡을 수 있는데.
괜찮아. ON AIR 전까지 시간이 있으니까. On air 할 수 있으면. 어때?
어땠어?
저 새벽에 사운드 꺼놓고 기깎기 맞췄잖아요. 편집하다 감정 터질까봐.
상무님, 이거 진짜 느낌 있습니다.
괜찮을 것 같은데요?
메일로 보내.
네, 보내고 바로 회사로 넘어갈게요.
편지는 다 썼고.
사장님, 오늘도 제일 일찍 출근하셨네요.
국민한테 월급 받는 공무원이 게으름 피워서 되겠습니까?
법원에만 계시기엔 아까워.
저런 분이 여의도 가셔서 큰일 하셔야지.
제가 보내는 편지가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네요. 기적은 저한테도 필요한 상황이라.